여기는 지난번 강추위 때 쏨나무를 여기다가 씀바귀를 덮어놨었는데 부직포로 덮어놨었거든요. 한번 열어봐야겠어요. 어떻게 됐나? 아, 죽지는 않았는데, 아이고, 풀은 많이 컸는데 쏨나물은 그대로 있어요. 씀바귀는 풀을 좀 뽑아줘야겠네요. 너무 너무 자랐어요. 이 잡초가 이런 잡초 때문에, 이게 양푼나물인데 이게 잡초요. 시방 안 캐다 먹으니까 잡초가 됐어요. 아이고, 이거 좀 봐. 이거 보세요. 한 포기가 이렇게 커요. 이게 양푼나물인데 벌써 꽃 필라고 다 이렇게 맺혔네요. 꽃이. 그리고 씀바귀도 내가 먹으려고 돌봐줘야지. 그러면 잡초에 묻혀서 크들 못해요. 민들레 좀 캐러 와갖고 잡초만 뽑아 말았네요. 민들레 캘 것이 없네요. 이거 조금 캤는데 이거라도 좀 갖고 가라고 하냐? 추워서 다 누렁잎 져버리고 먹을 게 별로 없네요. 이렇게 깨끗이 따두면 먹죠, 이런 거는.
이건 몇 개 안 되니까 초간장 찍어 타가지고 그냥 겉절이용으로 찍어 먹어야겠어요. 쌉싸름하니 맛있어요. 좀 쓴맛이 있거든요. 쓴맛이 사람 몸에는 좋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걸 주로 잘 먹습니다. 뿌리까지도 그냥 같이 먹어요. 지칭개보다는 안 써요. 지칭개가 가장 쓰지. <clears throat> 지칭개는 삶아서 물에다 좀 한 3, 4시간, 한 5시간 정도 맹물에다 담궈 놨다가 헹궈서 무쳐 먹어야 돼요. 너무 쓰니까. 굉장히 써요. 민들레 뿌리요. 원래 이거 씀바귀 심었던 곳인데 민들레가 났어요. 민들레하고 씀바귀하고 종자가 섞여 버렸었나 봐요. 원래는 씀바귀를 뿌리는 건데 민들레가 되어버렸어요. 씀바귀는 온데간데 없고 민들레만 이렇게 무성하게 났어요. 먹을 수 있는 것만 다듬어서 담았어요. 잡초는 예쁘게 다 잘 뽑아줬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매줬거든요. 여기 얘네들은 광대나물인데 벌써 꽃 폈네요. 예. 광대나물이 꽃 폈어요. 꽃이 이게 생겨서 빨간데, 빨간색이죠? 분홍색, 빨간색. 예, 꽃도 상당히 예뻐요. 예? 여기까지. 냉이도 있고, 이거 냉이거든요. 얘네들이 냉이요. 아, 여기 냉이 밟았네. 거실꽃이요. 개냉이꽃. 개냉이가 여기 한 폭 있구만요. 이렇게 의집자는 것이 꽃부터 피었어요.
민들레를 여기서 좀 더 캐야겠어요. 이렇게 깨끗이 따듬어야 됩니다. 아이고. 버리고, 너무나 어린 것은 버려야겠어요. 냉이만 썩으네요. 민들레 뿌리도 이 사포닌이 많이 들었대요. 그 사포닌 인삼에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이런 나물에도 사포닌 성분 들어있는 게 많아요. 예, 왕꼬들빼기도 있죠. 왕꼬들빼기, 민들레, 또 우리가 재배해서 먹는 꼬들빼기, 이런 것들이 다 사포닌 성분이 다 들어있대요. 예, 콩에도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콩도 많이 먹으면 사람 건강식품이잖아요. 꺼져버렸었네. 어디로 가버렸어?